길상물 중에서 비휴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길상물의 종류는 상당히 많은데요. 이 길상물 개념 자체가 상서로운 물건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탁한 기운을 없애고 길한 기운으로 바꾸고자 하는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또는 모양을 멋있게 만들어서 장식용으로 사용하기도 하지요. 특히 이제 풍수하시는 분들은 재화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비휴가 어디에 사용하는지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비휴는 이제 맹수 중에 하나죠. 맹수. 그래서 모양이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보시기에. 그리고 종류도 수컷, 암컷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비휴의 비자가 수컷이고 휴가 암컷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현재는 그것을 구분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뿔이 하나인 게 있고 두 개인 게 있다는 것이죠. 뿔이 하나인 것은 촌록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뿔이 두 개인 것은 벽사라고 부르는데, 이름을 이렇게 부르는 것도 어떤 목적성과 연관을 지어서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이제 이 촌록 자체는 개념이 이제 하늘에 내린 복록이다 라고 하는 거니까 이것은 특히 이제 재물과 연관이 깊죠. 그래서 재물을 얻고자 하는 바람을 갖고 설치하는 것이 이 비휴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벽사인데, 이 벽사는 삿된 기운을 물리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집안의 탁기, 이 탁한 기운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불미스러운 일들, 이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설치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특히 이제 집 앞에, 문 앞에다 설치를 많이 하셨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거주 구조가 많이 바뀌면서 아파트나 빌라 등 이런 형식으로 구조가 바뀌다 보니까 이걸 밖에 설치하기가 어렵게 됐죠. 그래서 원래는 설치 장소가 문 앞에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설치.
문 앞에 설치하기가 어렵게 됐죠. 또는 이제 창가에 두기도 합니다. 이게 문 앞이 안 되다 보니까 창가 쪽에 두기도 하는데요. 특히 설치할 때는 사람이 많이 다니는 인적이 많은 곳, 인적이 많은 곳을 쳐다볼 수 있도록 잘 보이는 곳에 설치합니다. 특히 이제 여기 있는 이제 두상, 머리 방향을 그 인적이 많은 쪽을 쳐다볼 수 있는 곳으로 향해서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설치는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이 천록이라고 했는데, 원래 이 비유가 그 하늘에서 죄를 지어서 옥황상제가 벌을 줬는데, 그 벌로 사방의 재물, 사방의 맹수, 안 좋은 것을 잡아먹는데, 맹수가 됐든지 어찌됐든 사기가 됐든 탁한 기운이든지 또는 재물이 됐든지 이렇게 잡아먹는데, 이 배출을 해야 되는데 배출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먹기만 하고 배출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풋이 있는데 아웃풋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탁기, 사기나 또는 뭐 여러 가지 맹수로부터 위험, 안 좋은 것으로부터의 위험을 방지하는 역할. 그게 이제 벽사죠. 벽사. 그 다음에 사방의 재물을 끌어모으는 역할. 그게 이제 천록입니다. 천록과 같은 것이죠. 비유하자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밖으로 뱉지 않는다. 그러니까 배출하지 않는다 이거죠. 이 비유의 특징이 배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방의 재물을 끌어모아서 입안으로 가득 담을 수 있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비유를 설치할 때 침실에 두면 안 되겠죠. 외부 환경이 보여야 된다는 것이죠. 침실에 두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좋은 기운을 흡수할 수 있고 또는 사람한테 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얼굴 두상이 그렇게 썩 보기 좋은 것만은 아니죠. 그래서 어찌됐든 의미적으로도 그렇고 침실이나 사람이 안거하는 곳, 이곳은 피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설치할 때는 이 점에 좀 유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집안의 환경 구조를 봐서 설치 장소를 선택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설치할 때는 위치가 중요합니다. 위치. 그래서 위치 선정을 잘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태기를 잘해서 설치하시면 더 효과가 좋겠죠. 또 세 번째는 개광을 해서 설치하면 더 효과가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더라도 태길이나 이제 개광은 전문가들이 하는 것이고, 위치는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런 방식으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비후의 재질은 구리, 동으로 주로 이제 많이 만들어서 생산 판매를 하고 있고, 또 그러한 제품이 많이 소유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많이. 그리고 또 하는 게 이제 옥이죠. 옥으로 만든 비후, 또는 이제 나무를 조각을 해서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도자기로 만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종류는 여러 가지인데 주로 동으로 된 것을 많이 제작하고 있고 많이 휴대하고 있다, 많이 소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하나 풍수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오왕 흉성이 있는 곳을 제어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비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오왕 흉성은 매년 소지하는 위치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 흉성의 흉한 기운인 흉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후의 특징 말씀드렸습니다. 사방의 재물을 모아서 흡수만 하고 배출이 안 된다. 그래서 제일 많이 의미 부여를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재물을 흡수하여 집안에 재물이 쌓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에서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두에 가보시면 바이두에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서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모양이 실제 두상은 그렇게 멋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장식용으로 만들다 보니까 아주 멋있게 작품처럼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이 상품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도 대부분이 보면 초제 목적입니다. 초제. 그래서 순동으로 만든 초제 목적으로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인들이 초재, 재물을 부르는 것, 재물을 끌어당기는 것, 여기에 관심이 많다는 거죠. 종류도 보시면 다양하죠. 이렇게 옥으로 된 거, 도자기로 된 거, 그 다음에 소형에서 대형까지 다양하게 작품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은 동이고, 그 다음에 목의 목걸이로 사용하는 것은 옥으로 된 것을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사용하시면 되겠죠.